그게 원리가 뭐냐면 임인, 임인년 할 때 이 인이라는 것은 호랑이잖아. 호랑이. 호랑이인데요. 호랑이는 음, 호랑이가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호랑이는 웅크리고 있다가 팍 튕겨나가잖아요. 팍 튕겨나가. 아, 먹이를 보면 흉 하다가 휙 <laughs> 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호랑이는 희망이 가득한, 아, 저 먹이를 내가 먹어야지? <laughs> 그래서 희망 속에 뭔가가 용수철처럼 튀어나가려고 하는 시작을 인이라고 그래요. 이월달이 그러잖아요. 이월달이 아직 추운데 이렇게 희망이 촥 이제 삼, 사, 오월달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인은 이월달은 희망의 달, 희망, 희망의 달. 양력 이월달. 그리고 아침 이 시간, 이 시간 희망으로 가득 찬. 그렇지만 이제 눈꺼풀이 아직 해서 이제 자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신축년을 지나왔어요. 신축년을 지나왔는데 이거는 뭐냐면 비유컨대 축이라는 건 압축을 얘기하면 돼요. 아, 이제 소는 압축하는 거구나 생각하면 돼요. 무엇을 압축시키냐면 확산하는 걸 압축, 확산하는 그런 걸 압축시키잖아요. 어, 그래서 이, 그, 우리가 이제 옷 같은 거 압축시키는 거 있잖아요. 보면 기계 있잖아요. 공기를 딱 빼면 옷이 촥 압, 이불이 촥 압축되잖아요. 그런 느낌이 축이고, 신은 거기다가 그걸 더 하는 거, 세게 하는 거야. 그 축 중에 뭐 정축년이라든지, 어, 뭐 정축, 어, 갑, 을, 을축이라든지 정축이라든지, 어, 뭐 이런 것들은 압축을 하더라도 세게 압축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신축은 어마무시하게 압축하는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가장 센 기계로. 가장 센 기계가 뭔가? 가장 센 압축기로 쫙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호랑이 인연이 됐잖아. 축 다음에 인이니까 이제 펼치기 시작하는 인, 그 다음 묘진산 이렇게 나가니까 펼치기 시작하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바로 아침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하루 중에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들? 이 새벽 다섯 시하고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는 확 느낌이 다르잖아요. 벌써 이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는 와, 뭐 이렇게 되게 이제 밝고 성장하고 크고 높, 높이 올라가는 그런 때라고. 근데 여러분들 오후 세 시, 네 시, 다섯 시 이때 생각을 해봐요.
이게 뭔가 움츠러들고 <laughs> 이제 집에 돌아가야 될 것 같고, 아홉 시, 여덟 시, 아홉 시는 밖에 나가야 될 것 같고, <laughs> 저녁에 오후에 세 시, 네 시는 이제 들어가, 들어갈 준비를 하고, 이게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 인하고 신하고 원숭이, 이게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인은 시작하는 시작이고, 밖에 나가려고 준비하는 시작이고, 이제 일어나는 시작이고, 이거는 끝에 이제 다 밖에 나가서 일 다 하고 이제 아 이제 오후 두, 오후 이제 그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이 신시거든요. 세 시쯤 되면 뭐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퇴근 준비. 어, 이제 몇 시 안 남았는데 <laughs> 시간 자꾸 보잖아요. 퇴근 준비 이러면서 아 이제 돌아가야지. 조정을 하는 거예요. 조정을. 조정을 시작하는 거죠. 시작. 이거는 이거는 이제 희망을 앞으로 펼칠 걸 시작하는 거고, 이거는 수축할 걸 조정하는 걸 시작하는 거예요. 두 개가 시작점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두 개가 만나면 충이 되는 거예요. 서로 갈등이 생기고 다른 거예요. 이 인을 원 호랑이 띠는 펼치려고 하는 사람이라니까요. 우리 한번 해볼까? 그래 해야지. 해볼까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해볼까? 그럼 이 사람한테 원숭이 띠한테 해볼까 하면, 야, 좀 생각 좀 해보자. <laughs> 생각 좀 해보자. 이 사람은 항상 생각 좀 해보자. 우리 조금 더 있다 하자. 시간이 무르익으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요거는 하자 하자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 원숭이 띠하고 호랑이 띠가 만나면 이제 의견이 서로 다르다. 생각이 서로 다르게 생각하는 방향이 다르, 방향성이 다르니까. 그러나 조정을 잘하면 펼치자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냥 그만두자라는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잖아요. 두 개가 플러스 되면 그러면 훌륭할 수 있죠. 펼치자는 사람이 가려고, 막 가려고 할 때, 막 달, 내달리려고 할 때, 아이, 뒤에서 잡아주고 조정해주는 것이 원숭이라 할 수가 있어요. 원숭이라고 해서 무조건 그만한다는 건 아닌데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숭이띠하고 쥐띠하고 용띠하고는 삼재라고 그러는데, 이 삼재가 옛날에는 삼재에 있으면 되게 안 좋았어요. 왜 안 좋았냐면 옛날에는 대가족 삼 대, 사 대가 같이 함께 모여 있는 때잖아요.
삼재 사재가 같이 모여 있으면 그냥 모두 다 화합을 잘해서 그냥 편안하게 가는, 가면 돼. 이 대주 이렇게 어르신 한마디 딱 에헴 이러면 밑에서는 알아서 기는 그런 게 이 대가족, 우리나라 유교주의의 대가족제도 아니에요? 어, 그런데 이 원숭이띠에 올해 임인년 호랑이 해가 되면 들이박는다는 거지. 그거 아닌데요? <laughs> 아니 좀, 그리고 이게 역마다 보니까 밖에 나가려고 그래. 이게 기운이 이제 해서 누군가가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원숭이 띠가 나가든지 호랑이 띠가 나가든지. 지금은 나가야죠. 지금은 돈 벌으려면 나가야 돼요. 집에서 돈 벌어요 누가? 돈 벌, <laughs> 집에서 돈 벌어. 심지어 공부도 집에서 안 해. <laughs> 집에서 공부하는 사람도 별로 없어. 다 독서실 가든지 학원 가든지 여기 나가야 돼. 그런데 인하고 신하고 이렇게 만나면 서로 나가는 이런 충돌이 있으니까 이 인하고 신하고는 같은 공간에 잘 안 있어요. 인이 들어오면 신이 나가고 신이 들어오면 인이 나가요. 신기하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원리가 그래요. 물론 원숭이띠하고 호랑이띠라 늘 그런 건 아니고요. 어, 그럴 확률이 높고, 어, 이게 이제 태어난 날이면 태어난 날에 이제 이렇게 날에 인일날 태어나고 원숭이 날 태어나고 이렇게 했으면 그러면 이제 맨날 의견 갈등이 굉장히 심한 거예요, 부부가. <laughs> 그래서 어, 옛날 같으면 이걸 뭐 나쁘다고, 삼재는 나쁘다. 왜냐하면 밖에 나가면 혹시 죽을까 봐. 나가면 집 나가면 고생이다 하니까 어, 이렇게 삼재가 굉장히 나쁜 거다라는데, 좋게 말하면 기회다. 이거는 삼재는 기회예요. 기회. 갈등을. 갈등이라는 것은 새로운 기회예요. 새 것을 뭘 하려고 하니까 기회가 되는 거죠. 바꾸니까. 그런데 기회가 돼서 누구는 성공하고 누구는 실패하고 하는 것은 준비된 자, 계속해서 준비해온 자는 이 갈등이 있을 때 성공하고, 그렇지 않으면 실패하고. 어, 준비라는 것은 뭐겠어요? 변화에 계속해서 적응해 나가서 변화를 받아들이고 이것을 나 자신의 성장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변화하기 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세상 살아가기 너무 힘들어요. 남녀는 꼭 서로 행복해야 돼. 이거 너무 힘들고요. 예, 그 부모 자식은 서로 맨날 효도하고 이렇게 가화만사성 이렇게 가훈이 있으면 꼭 좋은 게 아니에요. 그거 늘, 늘 우리가 행복해야 돼. 늘 편안해야 돼. 늘 아무 일 없어야 돼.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보수적인 거예요. 보수적. 그게 아니라 어, 다름을 인정하자. 가훈이 <laughs> 이제 우리 어, 나대로 살자. 뭐 이런 가훈이면 잘하는 거죠. 우리끼리 자기 네 팔 네가 흔들고 내 팔 내가 흔들고 우리끼리 <laughs> 나대로 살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자. 뭐 이런 어, 이렇게 하면 생각이 받아들인다는 거거든요. 서로 의견이 달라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가화만사성 이러면 의견이 다르면 안 되는 거죠. 힘들어, 의견이 다르면. 음, 뭐 직업을 갖는 것도 좋은 직업이든 나쁜 직업이든 가리지 않는다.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 이렇게 아들이 취업이 제대로 안 된다고 해가지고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걱정하면 더 안 된다. 괜찮아, 돌아, 돌아. <laughs> 괜찮아. 아, 괜찮아. 아, 그러면 이제 스스로 자기, 본래 이렇게 갈등이 있을 때, 갈, 그 갈등이 권력자는, 센 자는 그 자기랑 생각이 다른 사람을 막 타박하기 마련인데, 타박하면 할수록 자존감이 팍 떨어져요. 그래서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스스로 이제 자존감이 이렇게 일어나면 우리 사주팔자라는 게 있잖아요. 여덟 글자, 여덟 글자, 여덟 글자를 다 쓰는 것이 제일 좋거든요. 가진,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쁜 운명은 하나도 없어요. 사주가 좋다, 사주가 나쁘다 이런 게 없어요. 사람마다 각자 가진 재능이 있는데 그 재능은 스스로 자존감이 높을 때 재능을 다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말 잘하는 재능, 뭐 친구랑 사귀는 재능, 뭘 뭐 하는 재능, 뭐 하는 재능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내가 더 나아질 때, 기분이 더 좋을 때. 근데 어, 이렇게 혼나거나 자존감이 푹 떨어지거나 뭐 이렇게 화가 나거나 뭐 이래 되면, 그러면 이제 이 여덟 글자 중에 많은 것들이 훼손이 돼서 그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 어, 이렇게 밖에 나가서 사는 시대고, 그리고 이 일 인 가족, 이 인 가족 시대잖아요. 일 인 가족, 이 인 가족이니까 변화가 굉장히 큰 거예요. 이사는 어느 때 해야 돼요? 라고 하는 게 옛날에는 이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죠. 대가족이니까. 아, 그건 정말 날짜를 봐야겠다. 그죠? 대가족이 이사 가야 되잖아. 태기를 해야 돼. 대가족이 가야 되니까. 근데 요즘에는 이사를 뭐 일 인 가족, 이 인 가족 가는데 뭐 이사 가는데 뭐, 뭐 하려고 태기를 하고 방향을 뭐 하려고 봐요. 일 인 가족, 이 인 가족 하는데. 아니, 해마다 이사 가는 분들도 있어요. 생각을 해보면 평생을 한 집에 사는 사람도 있는데요. 삼 년에 한 번씩 이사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뭐지? 그래, 삼 년에 한 번씩 간다니까 돈 벌었네 그래. <laughs> 보살님 하시는 말씀이 어, 당장 돈 벌었네 라고. 옛날에는 삼 년에 한 번씩 가는 사람 어떤 사람이겠어요? 난민들입니다. 난민들. 여기서도 정착 못하고 저기서 정착, 저기서 정착. 이건 불행한 삶인데요. 지금 삼 년에 이사 한 번씩 갈 수 있는 사람은 어, 대단한 사람들이죠. <laughs> 대단한, 복이 더 많은 사람이에요. 복이. 지금하고 옛날하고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이사 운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이것은 이제 옛날에는 그런 것이 영향이 있는데 지금은 이사운? 아니요, 아니요. 하고 싶은 대로. 예. 올해 봄에 했다가 가을에 했다가 매 달마다 이사 다녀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시대가 일 인 사회, 왜냐면 이게 연, 월, 일, 시 뭐 이러잖아요. 주로 이제 사회가 사는 데는 월을 말하는데 연도 사실은 충되거나 충이라는 게 이렇게 그 이사라는 것이 볼 때 형충파해 될 때 이사를 많이 하고 자리가 변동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형이 되거나 충이 되거나 파가 되거나 해가 되거나. 그럼 그게 형, 충만 해도 십이 년에 한 번 있죠? 십이월 중에 한 월 있죠? 십일 중에 한 일 있죠? 하루 중에도 한 두 시간씩 있지. 충, 나한테 충대는 제가 이제 음력 그 뱀월 달에 태어났는데 그거 서로 그게 충이 돼지월이에요. 돼지 시간 맨날 해, 매일 들어오고 돼지 일도 십이 일에 한 번씩 들어오지. 돼지 월도 십이월에 한 번씩 들어오지. 연도 십이 년에 한 번씩 들어오지. 충만 해도 계속 매일같이 매월같이 매일 들어와요. 충, 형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파도 그렇게 들어오고 해도 그렇게 들어와요. 그 말은 우리는 늘 변화무쌍한 삶을 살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 변화무쌍한 삶에서 그러니까 아침 다르고 저녁 다르고 이러잖아요. 새벽하고 저녁하고 분위기 완전 달라요. 여러분들 가만히 느껴보세요. 새벽 분위기, 저녁 분위기 같은 그 어두컴컴하더라도 완전 분위기가 다르죠. 한낮하고 한밤하고 완전히 반대잖아요. 하루가 그렇게 서로 다른 느낌으로 살아가고 일도 다른 느낌으로 월, 계절도 겨울 다르고 여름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인간관계도 본래 그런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도. 내가 살아가는 옛날에는 이제 이렇게 유목민으로 떠돌아 다녀서 저 아프리카부터 해가지고 저 스텝 지역까지 저 알래스카까지 계속 다녔다고. 유목하는 사람들은 복이 없어서 유목을 했나? 정착을 하게 된 것은 한 정착하게 하게 된 것은 기원전 오천 년, 삼천 년 전 이때부터 이제 정착을 하게 됐는데요.
그럼 정착이 좋은 거고 내 다니는 것은 나쁜 거고 아니거든요. 옛날에는 한때는 막 다니는 사람들이 더 오히려 어, 수렵과 채집을 더 잘하고 더 많은 수확량이 컸다고. 근데 이제 농사 짓고 정착을 하면서 정착을 잘하는 사람이 안정적이다 라고 하는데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죠. 예, 지금은 여러분들이 성장하면서 달라졌어요. <laughs> 지금은, 지금은 오히려 가만히 있는 것이 바보다. 예, 가만히 있는 것이. 어, 그래, 그 이사 갈 걸 물어보게 아니라 어디로 좋은 데로 이사 갈까를 생각하는 게 차라리 더 낫다. 복이, 복이 많고 싶으면. 이사 가라는 건 그건 아니에요.
거기서 안 가요. 오래 하고.
네. <laughs> 그래서 원리가 그렇다 했습니다. 성불하세요.